혹시 단백질 부족 때문에 피로감을 느끼거나 근력이 떨어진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특히 치아가 약해 고기나 딱딱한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 이 영상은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치아가 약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보충 레시피를 알려드립니다. 간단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식단으로 하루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과 장기, 피부, 머리카락을 만드는 기본 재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줄어들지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력 저하는 더 빨라집니다. 시니어분들은 씹는 힘이 약해 고기나 생선을 잘 먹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할 레시피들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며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레시피 일. 부드러운 두부 스크램블. 첫 번째 레시피는 부드러운 두부 스크램블입니다. 재료는 두부 한 모, 달걀 한 개, 올리브유 약간, 소금과 후추 약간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두부는 물기를 제거하고 포크로 곱게 으깨주세요. 달걀을 풀어 두부와 섞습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끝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 달걀은 동물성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부드럽게 조리하면 씹는 힘이 약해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레시피 이. 연어 두유죽. 두 번째 레시피는 연어 두유죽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재료는 밥 반 공기, 익힌 연어 오십 그램, 무염 두유 이백 밀리리터, 소금 약간입니다. 냄비에 밥과 두유를 넣고 약한 불에서 저어가며 끓입니다. 밥이 부드러워지면 연어를 넣고 한 번 더 끓이세요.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원하시면 잘게 다진 채소를 넣어도 좋습니다. 죽 형태라 치아가 약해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연어 덕분에 맛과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레시피 삼. 병아리콩 퓌레. 세 번째 레시피는 병아리콩 퓌레입니다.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재료는 삶은 병아리콩 일 컵, 올리브유 일 큰술, 레몬즙 약간, 소금과 후추입니다. 병아리콩을 믹서에 넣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함께 넣어 곱게 갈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끝입니다. 부드럽게 갈아주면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 먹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간편하게 보충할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레시피 사. 그릭요거트 단백질 스무디. 마지막 레시피는 그릭요거트 단백질 스무디입니다. 그릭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재료는 그릭요거트 백오십 그램, 바나나 한 개, 우유 또는 두유 백 밀리리터, 견과류 약간입니다. 모든 재료를 믹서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컵에 담아 바로 드시면 됩니다. 바쁜 아침이나 간단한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치아가 약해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네 가지 레시피를 기억하세요. 부드러운 두부 스크램블, 연어 두유죽, 병아리콩 퓌레, 그릭요거트 단백질 스무디. 모두 치아가 약해도 쉽게 먹을 수 있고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세 끼 식사에서 단백질을 조금씩 늘리는 것만으로도 근육 유지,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때마다 한 가지 레시피씩 추가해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단백질 레시피도 공유해주세요. 치아가 약해도 나이가 들어도 맛있게 건강하게 단백질을 챙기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